자, 요번에는 전명구가 주어보다 앞에 나오는 이렇게 그런 거를 한번 연습해 볼 거예요. 보통 전명구가 주어보다 앞에 있으면 보통 콤마를, 그래서 1999년에 하고 콤마 찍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또 안 하기도 해. 그래서 연습해 봅시다. 주어, 동사, 목적어. 자, 그래서 그의 인기 때문에, 이 전명구가 먼저 온 거야. 많은 팬들은 왔다. 그 밴드의 콘서트에. 우리 학교와는 다르게 그녀의 학교는 가지고 있지 않다. 많은 학생들을. 자, 그의 죽음 이래로, 여기는 전명구 다음에 콤마가 없네. 많은 사람들이 떠났다. 그 마을을. 10년 후에 그 군인은 돌아왔다. 그의 고향으로. 자, 출발 전에 확인해 봐라. 너의 가방을. 이거 명령문이지? 자, 그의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그는 시작했다. 새로운 사업을. 2007년에 그 강의 다리는, 이건 수동태네. 수리되었다. 바닥부터 꼭대기까지. 이럴 때 top은 끝까지니까 꼭대기라고 해석해주면 되겠다. 그지? 자, 10년 동안, for 이럴 때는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해주는 거야. 10년 동안 그녀는 살아왔다. 그 집에서.